근데 그렇게 막 제자분들 이렇게 잘 챙겨주신다고 소문이 많이 났던데.
네. 네. 아이고, 제자님들요 와서 뭐 하면은 내가 불편해서 못 살아요. 그걸 왜냐면은 제자들이 나도 애들이 있기 때문에 자식이 있는데 애기 같은 것들 와가지고 나는 진짜 김치든 밥든 그것도 밥 안 해 먹어요. 안 해 먹으니까 저 굶고 다니니까는 엄마 그리고 오면은 밥부터 나는 왔잖아 사장님, 아주 밥부터 먹이잖아요. 나는 밥부터 먹이고 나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서 오면은 밥부터 먹이고 김치 담고 나 우리 사촌 동생 그래서 우리 사촌 동생 안 한다는 거 데려다 놓고서는 저렇게 맨날 내가 우리 사촌 동생 부려먹지 내가 제자들 절대 안 부려요. 왜냐면은 제자들도 귀한 동생 자식이야. 신으로 엮어졌어도 내 속으로 안 났어도 그거는 내가 영으로 난 내 자식이기 때문에 참 귀하더라고. 이뻐요. 난 진짜. 근데 제자들 일 년 있다 나가잖아요. 그럼 난 울어요. 지네들은 몰라요. 난 그렇게 여기가 푹 빠져나오는 것 같고 난 돌아서서 한 이, 삼 일 그렇게 울어요. 네, 그리고 슬퍼요. 나 슬프더라고 그게.
그렇죠. 정 드셨어요.
예, 그런데 그 제자들 그거 모르더라고. 근데 나는 제자가 오면은 마음을 다 줘. 근데 우리 동생이랑 다 그래. 그렇게 주지 말라고 하는데 그게 조, 더 조지더라고. 마음이 안 주려고. 사람 정이라는 게 안 줘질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줘주는데 아유 내가 이 음식하는 걸 좋아해요. 음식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기도를 갔는데 아 스님 예, 혼자 계시는 산속에 이게 조그만 암자같이 해놓고서 기, 계시는 스님들도 계세요. 병들어서 아무것도 못 하시는 분들 있어요. 근데 재작년 삼 년 전인가는 내가 모셔다가 내가 수술 다 시켜드렸어요. 그 겨울 되면은 그 양반 아무것도 못 하니까는 월동 준비해서 다 해라 여기서 이렇게 기도하고 이러고서는 해서 보내야 되죠. 근데 아 절에 다니는 양반들은 어떻게 스님들 이렇게 월동 준비고 이런 걸 안 내요. 내가 그래서 내가 한번 저 서연해요. 거기 내, 내 절을 내가 스님들 모시고 이제 있으면서 와가지고 법문 좀 하시고 내가 그래서 절을 내가 했었어요. 불자님들 오면은 절에 내가요 범, 이 불전함을 열어보면 다 천 원짜리예요. 그거 운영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거 보살하면서 내가 김치 장사도 했잖아요. 내가 우리 동생들 데리고 내가 김치 장사도 한 삼 년 전에는 내가 그래서 내가 김치를 그렇게 잘 담아요. 후딱 하면 김치 담고 후딱 하면 김치 담. 그래서 우리 제자들 오고 그러면은 신도들 오고 그러면은 김치 퍼주고 김치 담아주고 뭐하고 이러는 거예요. 어.
선생님, 이 법당 운영하시는 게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절 때문에 김치가.
예. 아이고 나는 진짜 김치 담아서 그래갖고 장 올해도 한 번씩 전화 와요. 김치 저기 주문 받으라고.
음.
나 김치 잘 담았어요. 음, 다 천연재료로만 해가지고. 그래서 절 운영하고 있어요. 그거 왜 절 운영해요? 뭐 먹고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스님들 큰 사찰에는 괜찮아요. 근데 조그마한 절에요. 그냥 산속에 혼자 계시는 분들 많아요. 기도댕이다 보면 아무것도 없고요. 우리가 가서 이렇게 조금씩 안 도와주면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스님들 많아요. 그럼 나이 드시면 가족 없죠. 그 병 들면 누가 해요? 어, 그래서 우리 제자님들도 한 번씩 가면은 참 우리 제자님들도 보면은 그런 거는 참 안 됐다고 보여요. 가면은 촉값도 저기 거기서 기도하고 기도비도 제대로 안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나는 항상 그거는 안 됐다고 생각해. 그 저 스님들 젊어서 많은 신도들 불자들 기도 많이 해주셔서 나이 들으시고도 병 들으니까 할 수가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은 이제 이 세계에 들어와서 내 제자가 되고 기도당이다 보니까 그분들을 알게 됐어요. 그런 그, 그 스님들도 알게 됐고 가서 기도하다 보니까 산속에 계신 분들도 알게 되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하고 그러면은 초도 사서 박스로 내려보내게 되고, 초값도 없으세요 어떤 때 보내고 쌀 보내고, 예, 하게 돼요. 그래서 김치도 담아서 보내고 저 혼자 얼마나 먹겠어요. 어, 요번에도 김장해서 또 보내야 돼요. 그래, 그러니까는 오는 제자들도 오면은 새끼 같으니까는 절대 손 못 대게. 커피잔 한 잔도 안, 안 닦였어요. 저는 여지껏. 그렇게 많아도. 내가 다 닦아서 내가 대접해서 먹고 가라 차려서 먹여 먹여서 보내지. 안 그래. 그 제자로 이 길 들어온 것도 얼마나 보면 측은해요. 내가 부모 같은, 내가 부모 같은 똑같은 마음이야. 지 엄마가 저거 봤을 때는 이 세계로 들어갔으니 얼마나 가슴 아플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나도 우리 제자 보면은 저 어린 것이 저 딱해서 이 세계에 들어왔는데 그 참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 드니까 못 부려먹어. 내가 이거 옥수그릇 이거 닦으려면 여기가 빠져요. 근데 제자들 불러서 해 언니. 나 시키지 말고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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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불리지 말고 우리 동생 그래요. 쟤 부리는 것도 이제 그만해. 내가 요번에 내가 다 닦았어요. 근데 애기들이 여기 들어와서 하는 것도 힘든데 이런 거 닦이는 거 절대 싫어요. 그래서 나 이거 닦는 날은 엄마 얘기해 그러는데 절대 얘기 안 해요. 혼자 다 닦아놓고 그냥 오라고 그래요. 초하는 날. 그냥 와서 인사나 하고 가라 그래야지. 온다고 그러면은. 절대 요즘 애들은 옛날 같지 않아. 다른 신엄마들은 옛날에는 팔자가 이래서 그래서 이제 우리 언니도 보살이었는데 옛날에 우리 언니 신엄마 보니까 우리 언니가 식모살이를 하더만요. 음. 서울에 가서 그걸 보니까 나 우리 언니 보러 언니 왜 이러고 살안가 나 신엄마 집에 가서 새벽에 네 시면 나가 자기 법당 안 지키고 그 겨울에도 언니 어디가 신엄마 집에 간대. 새 열두 시 다 돼갖고 와. 언니 뭐해 신엄마 집에 가서 살림 다 하고 왔대. 그러고 살았어. 그러더라고 우리 언니가. 우리 언니도 보살에다가 죽었어요. 그랬는데 내가 그거 보니까 난, 나는 죽어도 이 세계 안 들어온다고 그랬었어요. 근데 내가 팔자 그러니 우리 참 전생에 잘 살았는가, <laughs> 갑질을 많이 했는가, 어떻게 딸들이 이 세계를 어떻게 돌아갔고 또 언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난 그래서 우리, 제, 우리 딸들, 신딸들 난 절대 그렇게 안 해요. 그래서 어떻게든 곱게 곱게 진짜 기도는 어쩔 수 없어. 제자니까 기도는 많이 시켜. 기도는 많이 해라 이렇게 하지만은 내 집에 와서 뭐 하는 거는 아까워서 못 시켜요. 내 새끼나 똑같아서. 그런 거 하면 안 돼. 왜냐면은 실내, 신에서 볼 때는 우리 신제자는요, 콘, 콘 선, 선녀 같은 우린 콘 얘기 손에 물 붙이지 말라고 신제자를 만들어 놨거든요. 어디가 뒷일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근데 신엄마가 돼갖고 신에서도 안 시키는데 신엄마가 걸레 닦고 설거지 시키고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우리 신엄마, 우리 선생님들이 그랬어요. 나는 신에서 이렇게 설거지하고 이런 걸 안 시켜서 나는 신제자 됐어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맞잖아요. 신령에서 우리 제, 우리 자손은 곱게 곱게 앉아서 한복 입고 앉아서 점사 보고 이렇게 신, 신령님의 꽃놀이 하라고 꽃, 꽃봉오리 같이 진짜 막말로 누가 얘기하면은 신의 기생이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되듯이 곱게 곱게 하고 있으라 그러는데 신엄마가 뭔데 신, 신도 아닌데 그, 너 뭐 닦아라 뭐 해라 해가면서 그건 안 되는 거지. 안 시, 그렇게 안 시켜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어, 신엄마가 곱게 아껴줘야 그 딸도 자기 신을, 신제자가 들으면 곱게 아껴주는 거야. 그러니까 시어머니, 그러니까 시집살이 한 사람이 시집살이 시킨대잖아.
맞아요.
<laughs> 그, 어, 어.
내리사랑인 거죠. <laughs>
그래서 그, 내리사랑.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래서 우리, 어, 우리도 조금 바뀌어야 돼. 이 세계도 조금씩 바뀌어야 되고, 어, 그러고 나면은 어, 다른 사람들이 인식할 때 이 신제자들의 이미지가 조금 밝잖아.
점점 개선이 되면서.
점점 나 개선, 그러지. 그리고 많이 배워야 되고 많이 공부해야 돼. 나는 우리 제자들을 공부는 많이 시켜요. 그래서 사주명리 이런 것도 다 가르쳐요. 저는 사주명리를 다 배웠어요. 어, 나는 신, 예, 기도, 천일 기도를 하면서 다 배웠어요. 스님들한테 나는 많이 배웠어요. 사주명리를 싹 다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 제자들도 다 가르쳐요. 신을 딱 신 받고 그 다음에 사주명리 다 가르쳐요. 기본적으로. 어, 가르치고 그래야 제자들도 무식하면 안 돼. 여기 오는 사람들 오시면 보면은 내가 어떤 때는 그래요. 박사 사태 났나 보다 그래요. 명함 내놓으면은 어디 이사, 박사 다 그런 사람들이, 교수 이런 사람들 정말 많아요. 대표님 뭐니. 근데 그런 분들을 상대를 해야 되는데 여기 앉아서 그 사람들을 인생을 상담해야 되는 사람들이 무식해갖고 머리에 들은 거 없이 앉아있으면은 그분들이 아무리 신이라 하지만은 와서 들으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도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우리 제자들한테는 기도 많이 시키고 공부는 내가 많이 시켜요. 물론 저도 어, 항상 그거는 많이 공부는 하려고 해요. 내가, 그러니까 나만의 개발이죠. 나의 개발이고 내가 배울 수 있는 거 있으면 배우려고 하고 끊임없이 해요. 그거는. 음, 제자들한테도 그렇게 하고. 그 제가 제자들한테 와서 뭐, 뭐 식모살이 같이 뭐 이런 건 안 시키지만 공부는 많이 하라고 해요. 책도 많이 보라 하고 어, 자기 개발 많이 하라고 해요. 그거는 어, 어, 인생의 선배로서 또한 신엄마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그래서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어, 신의, 신제자들의 그 세계, 또 타인들이 밖에 있는 다른 타인들이 저희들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저는 사실 이 매체를 통해서 많이 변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무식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남의 어떤 물질적인 것만 탐하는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와서 정말 저희도 점사 보면 알잖아요. 이 사람이 있는 사람인지. 때로는 우리도 벌어야 되니까 벌을 때는 받아요. 받을 만큼. 하지만 없는 사람은 저 점사돈 다시 가져가라 해요. 아가 너 이거 없어도, 선생님 이거 없어도 돼. 너 이거 가지고 차비해 갖고 가거라 이래요. 줘요. 그게 윗사람으로서 인생 선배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바라보는 이 무속세계에 바라보는 시선이 좀 틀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어요. 많이.